여기 상상력이 많아도 너무 많고 감수성이 풍부해도 너무 풍부하고 말이 많아도 너무 많은 소녀가 있습니다. 그녀를 만난 사람들은 그녀의 끝없는 수다에 질리고 질린 나머지 질색팔색을 하며 이런 말을 합니다. 제발 좀 그만 물어보렴. 너는 꼭 혀가 입안에 둥둥 떠있는 것 같구나. 제발 부탁이니 입 좀 다물어다오. 조그만 아이가 정말이지 너무 말이 많잖니. 네, 이렇게 스스로 넘쳐나는 상상과 낭만을 주체할 수 없는 소녀는 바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빨강머리 앤입니다. 저는 정말 과도하게 말 많고 생각 많고 상상 많은 캐릭터를 무려 20년 가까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앤을 좋아하는 이유는 참 많지만 아마도 저와 많이 닮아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이냐고요? 바로 주체할 수 없는 머릿속의 생각 말입니다. 저는 정신적 과잉활동인입니다. 정신적 과잉활동인은 전체 인구의 15에서 30%에 해당되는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감정적이고 정서적으로 생각하고 비교적 이타적이고 관대한 시각을 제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정서적 과잉활동인의 생각은 나뭇가지처럼 여러 갈래로 풍성하게 뻗어나갑니다. 정서적 과잉활동인의 사고는 저 혼자 여러 갈래로 마구 뻗어나가고 직접적 관련이 없는 문제까지 건드리며 끝없이 몽상을 불립니다. 매슈는 앤을 처음 만나 이렇게 한마디를 건넵니다. 가방을 들어주마. 그 한마디로 시작된 앤의 사고는 걷잡을 수 없이 순식간에 여러 갈래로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직접 들게요. 전혀 무겁지 않아요. 이 가방 안에 제가 가진 전 재산을 넣었지만 무겁지 않답니다. 그리고 잘못 들면 손잡이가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드는 게 나아요. 저는 요령을 정확히 알거든요. 이건 엄청나게 오래된 가방이에요. 낡은 가방에서 시작된 앤의 흐름은 쉴 틈 없이 이어졌습니다. 고아원에서의 고단했던 생활, 본인의 외모에 대한 생각, 매슈를 기다리는 동안 기차역에서 벚나무를 보며 들었던 생각, 미래의 남편에 대한 상상
현재 자신이 입고 있는 옷에 대한 소감, 고아원에서 프린스 에드워드 섬까지 오는 배에서 있었던 일, 프린스 에드워드에서의 삶에 대한 기대, 프린스 에드워드 토지에 대한 궁금함, 말이 많아도 너무 많은 자신에 대한 반성, 초록색 지붕집에 나무가 많다는 이야기, 고아원에서 본 앙상하고 불쌍한 나무들, 초록색 지붕집에 개울이 있는지 유무 여부, 꿈이 이루어졌다는 기쁨, 머리색이 빨간색이라는 슬픔, 똑똑함과 예쁜 것에 대한 선택 고민.
이 쉬지 않고 이어졌습니다. 불행하게도 앤은 초록색 지붕집에 오기 전까지 끝없는 상상의 나래를 함께 펼칠 수 있는 또래 친구가 없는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어린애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배출할 수 있는 자구책을 마련하였는데요. 바로 상상의 친구를 만든 것입니다. 앤은 유리문이 달린 책장에 비친 자기 모습을 책장에 사는 또 다른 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에게 캐시 모리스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앤은 1시간씩 캐시 모리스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초록색 지붕집에 온 이후로 앤에게는 캐시 모리스가 필요 없어졌습니다. 매슈 아저씨는 앤의 시시콜콜한 하루 일과나 엉뚱한 상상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존재가 되어주어 앤은 저녁 시간 내내 마음껏 자신의 이야기를 풀 수 있었고 또래 친구들과는 이야기회를 만들어서 단편 소설을 쓰고 서로 공유하며 상상력을 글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성장한 뒤에는 낭독회나 발표회를 통해 보다 정돈되고 유의미한 형태로 자신의 감수성을 드러내기도 하였죠. 사실 이러한 빨강머리 앤의 성향은 저자 몽고메리의 것입니다. 캐시 모리스는 사실 몽고메리의 상상 친구였습니다. 몽고메리는 책장의 왼쪽 유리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캐시 모리스, 오른쪽 유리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루시 그레이라고 불렀습니다. 몽고메리 역시 넘쳐나는 상상력을 주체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절에도 정신적 과잉 활동인은 유별난 사람 취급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앤의 단짝 친구인 다이애나는 예쁜 아이, 착하고 싹싹한 아이, 얌전한 아이라는 어른들의 평을 받은 반면 앤이 들은 평가는 성미고약한 아이, 미친 여자처럼 하루 종일 혼자 중얼거리는 아이, 이상한 아이라는 평을 들어야 했습니다. 단지 다른 사람들보다 과도하게 상상력과 생각이 많았을 뿐인데 말이죠. 소수에 속하는 정서적 과잉 활동인으로 산다는 것은 힘듭니다. 나와 마음이 통하는 진한 인간관계를 맺기도 힘들고 때로는 괜히 몽상을 쫓거나 필요 이상으로 문제를 복잡하게 꼬아 생각하거나 나의 실수를 찾아내어 집착하고 곱씹으며 스스로를 괴롭히기 일쑤입니다. 사고가 복잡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 심리조종자나 나르시시스트의 먹잇감이 되기도 합니다. 반면 이 세상의 75에서 80%를 차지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직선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를 합니다. 이들의 뇌의 작업은 연속적이고 시간 순서를 따르고 인과관계를 수립합니다. 마릴라 아주머니는 앤에게 늘 따끔하게 말합니다. 나는 상상하는 행동은 허용할 수 없다. 내 머릿속에서 말도 안 되는 상상을 지워야겠구나. 그렇다면 생각이 직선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를 생각하면 10가지가 떠오르고 그 10가지 생각이 각기 또 다른 10가지 생각을 낳으면서 금세 울창한 나무를 이루고 스스로 생각의 흐름을 통제할 수 없는 정신적 과잉활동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저자 몽고메리로부터 정신적 과잉활동인들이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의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복잡하고 흥미있는 생각에 빠져버리는 성향을 장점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별나고 독특한 사람들이 아니라 뛰어나고 영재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정신적 과잉활동인은 온갖 잡다한 정보를 망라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기 때문에 번뜩이는 천재적 직관력을 보일 수도 있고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영재성을 적극 활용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밖으로 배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신적 과잉 활동인은 마냥 쉬거나 지인들과 가벼운 가십을 나누는 것으로 충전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릿속으로 복잡한 활동을 하는 것이 더 많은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몽고메리가 자신의 상상력을 머릿속에만 담아둔 것이 아니라 작품으로 만들어냈던 것처럼 말이죠. 끊임없이 떠오르는 관념들을 연결하고 그것들을 일관성 있게 묶어내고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창의성, 독창성, 복잡다단한 지성이 우리 정서적 과잉 활동인의 큰 장점입니다. 저는 여기서 SNS를 통해 생각의 아웃풋을 생산적으로 만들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 역시 유튜브를 시작했던 계기가 제 스스로 생각을 정리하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렇게 유튜브를 하고 책을 쓰면서 산만하고 파편적으로 흩어진 경험과 감정, 지식을 통합시킬 수 있었고 저만의 커리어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따로 블로그와 브런치도 하고 있는데요. 머릿속에 맴돌던 한 가지 주제에 대한 생각을 꺼내어 정리할 때마다 홀가분함을 느낀답니다. 당신의 영재성을 발휘해보세요.